나는 그보다는 창피해 죽겠시오.
음. 왜 창피해요?
아이고 뭐 그렇게 길어 길기는 말도 제대로 안 해.
뭐, 뭐가 길어?
이름이 이름이 그냥 뭐 다섯 자 여섯 자가 는 뭐 그러니까 제대로 못하고.
어, 어.
아이고.
오.
자, 지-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이고요. 제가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왕이 됐대잖아요, 솔로몬이.
<laughs> 네, 네.
이스라엘.
<laughs> 왕이 됐죠.
그의 신하들은 응?
어, 제가 읽을게. <laughs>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응. 응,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이 사람이 제사장이 됐대잖아.
네, <laughs> 누가?
아들이.
아들 이름이 뭐예요?
몰라.
<laughs> 네.
그의 신하의 아들 이러하니라.
네. 자, 이게 무슨 말이, 어, 어,
사독의 아들 이사리아는 이사리아요?
아사리아.
아사리아지.
예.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됐고, 이제 그 신하들이 어떤 사람들이 신하가 되었는지를 이제 소개하는 거예요.
응. 응. 아.
음, 그러니까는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 누구고, 국무총리 누구고, 행정부 장관 누구고, 복지부 장관 누구고, 이런 것들처럼 쭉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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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라고 해요. 이제 아사리아가 이제 제사장이다라는 말이죠.
응.
음, 자, 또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무슨 말이야? 감췄었구만 다 아까.
어, 그렇죠. 감투 썼죠.
응, 사관도 있고 뭐요 이거 사령관도 있고.
음. 어, 그건 아직 안 읽었고. 자, <laughs>
응, 난 똑똑해. 몰라서 병이지 똑똑해.
할머니 똑똑해요.
응?
네.
<laughs>
자, 시, 아, <laughs> 뭘 속지 마라.
그렇다고 속지 말아요. 똑똑하다겠다고 속지 말라고.
안 똑똑해, 그럼?
어, 아니야.
아, 아니야, 또? 왜 또 아니야? 자, 어, 시사의 아들 아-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 그러니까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라고 해- 하는 거예요. 서기관이 됐다. 그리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이제 여호사밧은 서관이다라는 거죠. 사관이 됐다라는 거죠. 자, 사 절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요?
차관이 됐고, 사관이 됐고, 됐는데 이 밑에는 뭐예요?
음,
뭐가 됐어?
음, 이제 읽을게요.
사령관이 됐고.
네. 그러니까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이제 군, 군 사령관, 이제 군대에서 이제 최고 이제 국방부 장관 같은 거죠.
음. 네.
예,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그 아비아달은 이제 원래 쫓겨났었는데, 음, 잘 모르겠어요.
음.
이게 그래도 이 제사를 지내는 일을 맡겼는지, 음, 어쨌든 제사장이라 합니다. 자, 오 절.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이 사람들을 장관시키고 다 출세를 시켰다고. 음.
네, 장사, 장관시키고 출세를 시켰어요.
제사장이 왕이 돼.
음. 자, 그래서 또 볼게요. 음, <laughs> 어려, 어렵죠?
아, 음?
<laughs> 자, 아사리아는 이제, 이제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지방 관장의 두령, 지방을 이제 관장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음.
음.
이장이나 되겠지 뭐.
아, 이장. 이장보다는 좀 큰 거예요.
음, 그래.
<laughs> 많이 크죠, 이장보다는.
아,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뭐 거의 뭐 행정부 장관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어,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음. 왕, 왕을 잘 모시라고 제사장을 주었구만.
음, 네.
음.
그러니까는 왕을 이렇게 좀 이제 가까이서 왕을 이제 도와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가 봅니다.
음. 네.
네. 뭐 비서 같은 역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자, 육 장 육 절. 아히살은 궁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이건 무슨 말일까요?
노동감독관이면 농사 짓나?
어, 농사 짓는 사람들을 이제 감독하는 거겠죠.
응.
어, 자, 보면 궁내 대신은 이제 나라의 살림을 맡은 이제 직책인데, 요걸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이게 직책이 없었던 직책이 새로 생긴 거래요.
응. 응. 아,
어, 솔로몬이 이제 부, 나라가 이제 부강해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막 먹을 거를, 먹을 게 많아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먹을 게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먹을 거 관리를 해야겠죠.
그렇지.
정리도 잘해야 되고. 음. 이제 그러면서 살림살이가 많아지니까 그 살림살이를 관리하는 직책이 궁내 대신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그전에는 없었는데 이제 새로 생겼대요.
아, 그래요.
그 말은 뭘, 뭐냐면 그만큼 솔로몬 왕국 내에 관리해야 될 그런 재물과 재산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노동감독관, 노동감독관도 이제 일을 이제 시키는 사람인데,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궁내 대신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게, 이게 살림살이가 많아지는 거는, 이게 이제 저기 뭐야, 어, 너무 좀, 뭐랄까, 우리가 이제 이것저것 많이 사면, 티비도 많이 있고, 막, 어?
음.
티비도 있는데 또 있고 이러면은 낭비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얘네, 이, 이때 당시에 국내 살림이 너무 좀 이렇게, 뭐랄까, 많이 누리는 거 아닌가, 어, 낭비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이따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예전에, 예전 육신의 습관에 의해서 잘못 판단해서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냐면, 어, 이게 이제 솔로몬이 착취를 해서 풍요로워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서 자연스럽게 풍요로워진 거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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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는, 어, 솔로몬이 뭐 자기가 이렇게 막 누리려고 해서 풍요로워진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풍요로워진 거기 때문에 그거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 새로운 직책을 만들었다.
음, 음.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관이랑 차관 이런 사람들을 많이 이제 이게 자기 밑으로 두었구만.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자, 그리고 또 칠 절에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이제 이제 농사진 사람이 이, 이 사람들을 배기하니까 쌀 그런 걸 이제 정부에 내놓고 음, 이 사람들 다 먹이라고.
음. 네. 음. 음. 누굴 먹여?
아유, 장관들은 장관이랑 돈 줘야 하니까 돈도 줘야 하고 먹이기도 해야 할 거 아니야.
그래. 자, 어, 여기 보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를 보면 경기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응, 응,
그런 것처럼 여기 이제 이스라엘도 지역을 나눈 거죠. 열두 지역으로 나눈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도 지사, 뭐 강원도 지사 이렇게 있죠.
음, 음, 아,
그런 것처럼 지방에 한 명씩 그걸 둔 거예요.
그때도 그랬구나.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거지. 그러니까 어, 나라 관리를 잘 만들 체계, 시스템 조직을 이제 잘 짜는 거예요, 솔로몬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참 인재예요, 인재.
<laughs>
아니, 이 사람 나면 그래도 편해.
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대략 예를 들자면 이제 그런 거하고 좀 유사하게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음, 또 보면 여기 왕과 왕실을 위해서 양식을 공급하되, 어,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세금을 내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음,
이제 먹을 거를 이게 좀 이제 나눠서 바친 거죠.
음,
이제 왕과 왕실을 위해서. 근데 이거를 또 잘 생각해 보면, 어, 이것도 왕이 이게 또 착취하는 거 아니냐.
어, 어,
응? 아무래도 먹을 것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또 백성들한테 이런 거를 이제 가져가냐.
음, 어. 일본 놈이 공수로 듣기 그랬구만.
그렇게 보도 볼 수도 있어요.
응,
그런데 이것도 제가 잘못 봤었던 거예요. 저도 보면서 어 이거 왜 이렇게 먹을 것도 많은데 꼭 굳이 또 이렇게 백성들한테 이걸 받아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당시에 이 상황을 보면 백성들이 못 먹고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바쳐도 백성들이 충분히 풍요롭게 먹고 살만했어요.
예,
즐겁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착취라고 보기가 어렵죠.
아,
음, 착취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왕과 왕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공급을 했다. 그냥 이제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자, 팔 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후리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글쎄요.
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외국말이 나오니까 할머니가 지금 많이 어려워요.
음, 그들이, 음,
자, 그들의 이름이라는 거는 열두 관장의 이름을 소개하는 거예요.
아,
음, 이제 경기도지사는 누구다. 뭐, 어, 저 뭐, 강원도지사는 누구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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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에브라임 산지에는 베누리다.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사람이 관리하는 사람이 베누리다라는 거예요.
음.
자, 구 절. 마가스와 사알빔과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봐요.
<laughs> 마가스와 사알빔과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맨 끝에가 뭐라는 것이요, 이게?
벤데겔이요.
벤데게비가 뭐예요?
<laughs>
벤데게리요, 벤데게리요. 음,
이게 다 외국말이죠? 어, 다 외국말 투성입니다.
벤데게비요. 음, 음, 이렇게 벤,
자, 마가스와, 어, 마가스와 사알빔과 <laughs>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이게 다 지역 이름이에요.
음.
여기를 다스리는 사람이 벤데겔이다. 그 뜻이에요. 자, 십 절. 아루보데는 베네게, 베네셋이니 소고와 헤베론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떤 놈이 이제 땅을 자기가 주가 나왔다는 게 뭐예요?
네. 아루봇에는 베헨, 벤헤셋이 있고 소고와 베, 헤베론 땅을 이제 그가 주관했다. 벤헤셋이 다 주관하였다라는 거예요. 이런 땅들을.
음, 음, 음. 그러니까.
십일 절. 나달, 나닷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베나비 나바시, 나답이니, 저도 힘드네요.
음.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다바스를 높이다. 땅, 딸은 지방에서 베냐비나 답이, 다빈이 이는 솔로몬의 딸 다빈 아내를, 그 누구한테 아내를 준 거예요, 이 딸을?
<laughs> 자, 정리하자면 나다, 나밧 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베나비나빗이 나답이 다스렸는데 베나비 나바 나답에게 나닷이 <laughs> 또 솔로몬의 딸 바, 다밧하고 결혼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응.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
응.
자, 십이 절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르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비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휴, 모르지.
<laughs> 보통 어렵죠? 자, 이거는 이제 소개하는 거니까 어, 아힐룻의 아들 비아나가 디아낙, 므깃도, 이스르엘 아래 사르단가 있는 벳산 온 땅을 맡았대요. 그리고 벳산에서부터 아헤, 아벨 르홀, 므홀라에 이르고 욕남 바깥까지 미쳤대요. 자, 십삼 절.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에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하나도 이해가 안 가.
그렇죠. 어렵죠. 자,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그러니까 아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다 합니다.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리고 또 라못에는 벤게벨이고, 그리고 어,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에 있는 육십 개, 육십 개 성읍을 주관하였다. 이게 상당히 어, 주관을 많이 했네요.
음, 음, 음.
육십 개 성을 주관했으니까. 자, 네.
능력 있는 사람인데.
또 십사 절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몰라, 이거 뭐야 이게. 아들이, 아들이, 음,
네.
아들, 인도의 아들, 인도의, 인도의 아들. 한이나? 네. 아니, 답, 답이요? 아니, 답이요?
자, <laughs> 마하나임에 있는 잇도의 아들, 그러니까 마하나임 지역에 있는 잇도라는 사람의 아들 아히나답.
응?
<laughs> 설명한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아히나답이 마하나임에 사는 잇도의 아, 잇도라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응, 응, 그 어쩌라고 아들이.
<laughs> 그렇죠. 어, 뭐 어쩌라고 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좀 봐야겠죠 또. 어. 자, 십오 절 납달리에는 아히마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어, 이게 또 솔로몬의 딸 바스맛하고 결혼한 사람이 아히마스라는 사람이네요.
딸이 많네.
예.
음,
그리고 십육 절에 아셀과 아로세는 후세의 아들 바아나요. 아셀과 아로세 아들, 후세, 이렇게 아셀과 아로세에 있는 이제 후세라는 사람의 아들이 바아나인데, 그리고 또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 있대요.
음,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베냐민에는 아, 엘라 아들 시므이가 있다고 하고요. 근데 요 시므이는 우리가 이제 그 전에 반역했던 그 시므이인가 제가 볼게요. 음. 어, 그 시므이가 맞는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더라. 그러니까 지방관장이 이 사람이 다 맡았다고 합니다.
음,
자, 이게 이제 참 할머니가 읽으시기에 상당히 어려운 이제 구절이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그 솔로몬이 이제 정치 이제 내부적으로 나라를 다스리는데 누구한테 무슨 역할을 맡겼고 이제 시스템을 어떻게 조직화했으며라는 걸 설명해 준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눈여겨봤던 건 뭐냐면 저도 모르게 오해를 했던 부분이 있다.
음,
어, 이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이 제가 여기서 좀 배울 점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부귀영화가 있잖아요.
음.
그 부귀영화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소중하게 해야지요.
그렇죠.
응, 소중하게 해야.
음. 근데 그거를 마치 내 것인 양, 내가 잘나서, 내가 열심히 해서, 어, 그렇게 생각하면, 아니, 그때 그런 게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거를 마냥 내 것처럼 막 써버려요.
아, 지, 지금도 그러는 사람이 있구만. 그, 그때도 그래네. 아유, 응, 응. 근데 그러지 않지.
근, 어, 근데 중요한 건, 그러, 그런 생각이 있는 사람이 남을 볼 때도 그런 식으로 본다. 이게 누구 얘기예요?
음, 음,
제 얘기예요.
제 마음에 아직 남아있는 그 육신의 습성 때문에 제가 솔로몬을 오해해서 봤다는 겁니다.
음.
어, 솔로몬이 그 양식을 사람들한테 걷어서 받고 또 나라의 그 재물들이 많은 거를 관리하는 사람이 둘 정도면 재물을 엄청 많이 어, 줬다는 건데, 어, 이거 이제 솔로몬이 재물을 자기가 욕심 탐닉해가지고 이렇게 축적한 거 아닌가라고 제가 오해했다는 거죠.
음.
근데 중요한 건 솔로몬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음.
어, 아직까지는 솔로몬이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실하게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나중에 부귀영화를 누릴 때도 이게 내 기준으로, 육신 기준으로 부귀영화를 바라보고 탐닉하고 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거를 사용할 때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이 나한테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음. 음. 음.
항상 우리는 행동할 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부귀영화를 누릴 때도 이거에 빠져서 즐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쓰라고 주신 것일까를 기도로 구하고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부귀영화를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근데 누릴 때도 있죠. 누릴 수도 있어요. 편리함을 누릴 때도 있는데 그때는 또 그 부귀영화 누리는 것에 쾌락에 빠지는 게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걸 놓치는 순간 우리는 쾌락에 빠지고 사탄에 빠지고 시험에 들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부귀영화를 우리가 누리는 게 상당히 조심스러워야 돼요.
음.
이거 자칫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기가 너무 쉽습니다. 부귀영화는.
음.
어, 그래서 가난하든 부자든지 간에 하나님을 놓치면 항상 문제가 발생해요. 가난할 때도 항상 하나님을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늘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야 되고, 부자가 되더라도 거기에 즐거움에 빠지지 말고 꼭 하나님을 붙들면서 감사하면서 이것들을 바라보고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나누면서 할머니 오늘 어, 소감 한 말씀 나눠주시면은 어땠어요?
소감 나는 것보다는 창피해 죽겠시오.
음. 왜 창피해요?
아이고, 뭐 그렇게 길어, 길기는.
<laughs> 뭐, 뭐가 길어?
말도 제대로 안 돼. 이름, 이름이 그냥 뭐 다섯 자, 여섯 자가 나는 뭐, 그러니까 제대로 못하고.
어, 어.
아이고, 길다고 길은 대로 읽으면 되지. 그걸 못하고 그러니까 헤매니까 창피하지.
아, 할머니가 헤맸어요?
예, 헤매시오.
어, 근데 이게, 어, 이게 외국말이라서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읽다, 많이 읽다 보면 또 익숙해지면 잘 읽게 될 거예요.
오늘 영, 영 아주 컨디션이잖아요.
저도 오늘 많이 틀렸어요, 읽으면서.
예,
음, 그래서 외국말인데 할머니가 힘들게 끝까지 그래도 잘 읽으셔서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머니 오늘 수고 많습니다.
안로, 너무 미안해요.
뭐, <laughs> 뭐가 미안해.
아이, 선생님한테 죄스러워요.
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살아서 죄송해요.
<laughs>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시오.
열심히 하시, 같이 열심히 하면 됩니다.
예, 해보겠시오.
네, 수고하셨어요.
예.
음.